씨발, 팬엠!
시작이네.
이게 뭐하는 짓이야?
보면 알잖아. 바실리스크야.
밀리테크 로고가 떡하니 박혀있잖아, 씨발! 씨발, 저거 지평선에서도 보이겠다! 안 그래도 머리 아파 죽겠는데 이게 뭐야! 라펜 새끼들이 언제든 노리고 있잖아! 거기다 밀리테크까지 걱정해야겠냐!
제발 그만해! 씨발 좀 닥치고 들어봐! 평생 기업 따까리나 하겠다고? 좋아! 마음대로 해! 그럼 바실리스크는 패밀리의 옛 모습을 기억하는 비석으로 쓰든가. 근데 말이지, 누가 쳐들어오면 저걸로 싸울 수도 있잖아!
바이오테크니카 일만 끝나면 회의를 소집하겠어. 거기서 네 미래를 결정하지. 그때까진 저 트럭들 내 눈앞에서 치워.
바실리스크는 조립해도 돼?
알아서 해. 그냥 내 눈에만 띄지 마.
바, 미치, 저기 트럭 좀 뒤로 옮겨줘. 짐 좀 내리게.